고양이가 사람의 머리카락을 물거나 핥는 행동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며 이러한 이유들은 고양이의 본성과 행동 양식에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그 주요한 이유들을 더욱 상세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뛰어난 사냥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본능은 다양한 환경 속에서도 발휘되며 머리카락은 고양이들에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사냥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이유로 물거나 핥는 행위는 놀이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고양이가 놀며 에너지를 소모하는 방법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핥는 행동을 통해 친구 관계의 친밀감을 드러내고 자신의 애정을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주인의 머리카락을 핥는 것은 그들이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한다는 명확한 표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어머니 고양이가 새끼를 핥아주는 행동과 유사하며 고양이가 당신과의 강한 유대감을 느끼고 이를 강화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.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특정한 반복 행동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머리카락을 물거나 핥는 것은 이러한 스트레스 해소의 한 방법으로 활용되며 불안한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들은 안정된 환경을 찾으려는 본능적인 반응을 보이며 상대적으로 편안한 상황에서 이러한 행동이 더 자주 나타납니다. 고양이는 후각이 매우 발달해 있어 사람의 머리카락에서 다양한 냄새를 맡고 호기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음식물이나 다른 동물의 냄새 등 다양한 정보를 얻으려 하며 이 과정은 고양이가 주변 환경을 이해하고 탐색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. 머리카락은 그들에게 흥미로운 냄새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. 사람의 머리카락은 부드럽고 고양이에게 안락함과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편안한 촉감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안정감을 찾으려는 본능적인 반응을 보입니다. 머리카락을 핥는 행동은 그들이 이러한 편안함을 느끼는 한 방법으로 사용되며 스트레스 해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지루할 때도 이러한 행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새로운 자극이 부족하거나 충분한 놀이 시간이 없을 때 고양이는 머리카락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고양이가 자신의 과잉 에너지를 발산하고 놀이의 대체 수단으로 삼고자 하는 시도이며 그러한 행동은 고양이의 정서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방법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스스로의 털을 손질하는 행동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얼룩이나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자신의 털이나 다른 영역을 핥는 것이 비슷한 맥락에서 타인의 머리카락에 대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다른 고양이의 털을 핥아주는 그루밍과 유사하게 사람의 머리카락을 핥는 행동은 고양이가 사회적 본능을 발휘하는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고양이가 사람의 머리카락을 물거나 핥는 행동은 다양한 이유들로 나타납니다. 각 고양이마다 그 행동의 의미와 의도는 다를 수 있으며 고양이의 특성과 행동 양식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주인의 이해력과 관찰이 중요하며 고양이의 행동을 잘 이해하고 관찰한다면 고양이의 감정과 필요를 더욱 잘 충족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이해를 통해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서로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